네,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오늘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 초반에 여기 4%까지 하락이 나오고 반등이 조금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고저차가 조금 발생을 하기는 했는데 워낙에 이 하락폭이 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쵸? 적어 보이죠? 그쵸? 장중에 거의 뭐 10% 가까운 고저차가 발생을 했어요. 거의 한 7%에서 8% 정도 나왔는데 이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작은 캔들이 나온다는 건 지금 신성델타테크는 변동성 구간에 휩싸여 있다. 자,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반등은 나온다. 반등은 나오는데 이 횡보의 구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여기서 이평선 있죠? 이평선은 역배열로 바뀝니다. 역배열로 바뀌면 저항을 받아요. 저항을 받으면 어떻게 된다? 고가가 낮아집니다. 그러기 전에 대응을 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계속 이야기를 드리고 있죠. 반등에 임박해 있다. 그런데 대응하자. 어떻게? 매수로. 첫 번째. 그리고 나서 뭐를? 매도로. 그쵸? 그러면 그 매도를 위해서 우리가 작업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쵸? 그 내용이 뭐예요? 가격 전략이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모든 시세는 뭘 한다? 신고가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 거치고 시세의 속도가 빨라지는 이런 구간이 발생을 한다. 이 얘기는 제가 누차 이야기를 드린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쵸? 근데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지금 69,600원에서 뭐가 나왔다? 고가가 발생을 했습니다. 물론 여기 하락하는 과정에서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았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한국 시장 마음에 안 듭니다. 뭐 금리나 그런 부분을 보더라도 정부에서 빨리빨리 올려주고 해야 되는데 지금 자꾸 막 지지부진하고 막 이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환율도 안정이 안 되고 시장도 안정이 안 되고 이런 상황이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 가지 영향을 받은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신성델타테크는 어땠습니까? 8월 달에 시장이 조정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신성델타테크는 6배 시세가 나왔습니다. 이유는 물론 초전도체 관련된 내용이 있죠. 근데 이것과 관련된 내용보다 더 중요한 게 6배가 올랐다는 거고, 이 구간에서 우리는 자, 많이 나면 300%, 그쵸? 적게 나도 30% 이상, 요 정도의 시세를 구간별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뭐가 됐을 때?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됐을 때. 근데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매수해서 어느 정도까지 보유를 하고 있는지만 알고 있어도 신성델타테크로 고생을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장기 투자 있죠. 장기 투자. 장기 투자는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3개월 안에. 왜 그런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가 올해 15배 올랐죠. 근데 어떻게 됐나요? 2월 달에 시작, 4월 달에 끝. 몇 개월이에요? 두 달 반. 한 달 쉬고 두 달 쉬고. 신고가. 그쵸? 7월 달에 올라서 몇 개월 됐나요? 한 달 됐죠. 그쵸? 저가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고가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두 개만 안 하더라도 시장에서 웬만하면 죽지 않아요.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이 두 개만 절대로 하지 말자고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 두 개만 안 하더라도 시장에서 그렇게 충격적인 상황은 벌어지지 않는다고요. 그쵸? 그래서 고가와 저가는 철저히 배제하고 나는 추적한다. 뭐를? 가격을. 그쵸?
근데 그 시작점이 어디다? 신고가다. 그쵸? 그러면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건 뭐다? 매물소화 과정이다. 즉 눌림목이다. 그래서 우리는 뭐 한다? 단기 전략은 2주 안에 끝내야 되고요. 장기 전략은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근데 3개월 안에 2주가 포함되죠. 그러면 2주 안에 수익이 발생해서 3개월까지 끌고 가는 거지, 2주 안에 수익이 발생하지도 않았는데 3개월까지 끌고 간다? 이거는 내가 물린 거예요. 혹시 신성델타테크를 지금 보유하고 있다면 물려 있는 겁니다. 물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이해시켜 드리고 아직까지 늦지 않았다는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지금부터 추적 관찰이 되었을 때 뭘 한다? 철저하게 내가 냉정하게 보자. 냉정하게. 내 돈을 지키는 게 가장 급선무예요. 이거 절대 내용 잊지 마세요. 절대 잊지 마시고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필수적으로 가격 전략입니다. 그러면 그 가격 전략을 이해할 수 있게 제가 이 장중에 매매를 계속적으로 이어가면서, 그쵸? 신고가에 대한 이해를 시켜주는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입니다. 실제 500분이 참가를 하고 있고 이 방에 제가 500분을 넘어서 1000분까지만 입장을 허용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내용 확인하세요. 10월 30일 STX 중공업, 그쵸? RS 오토메이션, CCS, 그쵸? CCS 오늘 20% 이상 종가가 나왔습니다. 내가 시가에 매수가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죠. 8시 58분, 47분, 48분, 그쵸? 시가에 내가 여유롭게 매수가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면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면. 자, 근데 내용 결과를 한번 보면요. 일단 CCS는 20%대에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우선 10시 38분에 10%대에 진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STX 중공업도 10시 47분에 5%대 수익 구간에 진입이 되었고요. RS 오토메이션도 12시에 5%대 수익권에 진입이 됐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다? 이 모든 내용이 신고가에 의해서 나온 거다. 자, CCS 한번 확인해 볼게요. 시간 관계상 제가 CCS 먼저 확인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신고가 이후에 뭐가 발생합니까? 매물 소화 과정, 즉 눌림목이 발생하고 이렇게 많이 빠지죠. 그러면 고가에서 또 매물 저항 받아요. 그러면 오늘 상한가를 가지 않았죠. 그럼 매도하는 겁니다. 왜? 상한가를 가면 내일 갭까지 노릴 수 있지만 종가에 보면 21%대 끝났다. 그쵸? 그러면 장중에 수익 몇 프로? 17%. 그쵸? 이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 근데 그 기준이 되는 것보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다. 그쵸? 그래서 내가 신성 델타테크까지도 활용할 수 있는 신고가에 대한 이해, 그리고 장중에 5%, 10%, 15%대의 단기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그쵸? 그런 공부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참여라고 문자 보내서 입장하세요. 제가 1000분까지만 딱 받겠습니다. 여기는 종목을 다루는 방이기 때문에 1000명이 넘어가면 조금 어려워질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신성 델타테크로 돌아와서 보면 지금 중요한 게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신성 델타테크에서 중요한 거 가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평선 이런 거 중요해요. 중요한데 6배가 오른 상태에서 이평선의 지지를 바란다? 너무한 겁니다. 정말 너무한 거예요. 근데 아직 기회 한번 남았습니다. 정말 남았으니까 자, 중요한 거 제가 가격 전략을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신성 델타테크는 6배가 올랐습니다. 어느 정도 기간 동안? 2주, 거의 한 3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쵸? 8월 달에 이 정도 기간 동안 6배가 올랐어요. 그런데 내가 이걸 가지고 초전도체를 믿고 장기 투자를 한다고요? 그 자체가 어렵다는 겁니다. 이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되려면요. 성장 산업으로 인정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나서 상용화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모델 3를 만들 때 모델 3가 테슬라를 19년도에 흑자 전환으로 만들어준 1등 공신입니다. 근데 이 모델 3가 나오기 전에 cost reduction, 즉 가격을 인하시키는 게 가장 어렵다. 가장 어려웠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래요. 초전도체가 맞아요. 그랬을 때 어떻게 됩니까? 상용화를 시키려면 어떻게 돼요? 가격을 인하시켜야 되죠. 그럼 대량 생산을 거쳐야 돼요. 대량 생산을 거치려면 공장이 있어야 되죠. 그 공장을 짓는 데만 연 단위로 걸릴 겁니다. 그쵸? 주가가 먼저 반영하니까 공장을 짓기 시작하면 날아갈 거다? 이미 6배가 떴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냉정을 찾고 내가 지금 해야 될 건 철저하게 가격을 빗대어서 매매를 하고, 내가 초전도체에 대해서 잊지를 못하겠다 그러면 가격을 지속적으로 추적할 수 있는 제가 내용을 담아놨습니다. 그게 신성 델타테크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이고, 이 단기의 기간은 무조건 2주 안쪽으로 끝내야 됩니다. 이 시간을 토대로 제가 30% 정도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걸 이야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 내용을 제가 19페이지에 걸쳐서 준비를 해놨으니까 모든 분들한테 제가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시는 분들한테만 제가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소한의 성의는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즉 신성 델타테크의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시고요. 이거 말고 나는 실시간으로 내용을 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요. 이 내용이 모두 다 진행이 되는 이유는 무조건 신고가 이후에 부터 진행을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신고가부터 우리가 뭘 한다? 시세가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즉 신성 델타테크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도 신고가를 이해했을 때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신고가 구간에 활용할 수 있는 기법까지 제가 모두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해하고 가세요. 자, 이제 23년도 다 끝나가지만 매매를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항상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제 구독자분들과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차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물론 단타에 목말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타의 문제는요, 위험관리입니다. 단타에서의 위험관리는 손절 말고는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항상 제가 단타는 재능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데, 단타에서의 재능은요, 단순하게 차트를 보면서 단타를 치는 기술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손절에 대한 심리적인 압박을 이겨내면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장기간 유지하기가 사실상 어렵습니다. 한두 번 해보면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단타나 짧은 수익만을 쫓다 보면요, 잦은 손절로 계좌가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고요. 그만큼 수익하고는 거리가 멀어지겠죠. 장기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 한 종목의 비중을 실어서요, 수익을 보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쓸데없이 잦은 매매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한 종목에 비중을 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비중을 실는 과정에서 성장 산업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성장 산업에 대한 구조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신고가 그리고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2월 7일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으로 에코프로 매수가는 17만원 이에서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50만원부터 자율 매도 구간으로 잡았죠. 예상 수익 범위가 200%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 신고가 이후에 선반영 평균치가 200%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가 2차전지 양극재 기업이죠. 자, 근데 2차전지 양극재는 친환경이라는 범주 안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죠. 시세는 항상 연결된다고요. 앞으로 나올 대시세 종목도 이런 친환경이라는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한다면 이 내용처럼 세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1년에 많은 종목이 발생하지 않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장기간 매집 구간이 확인돼야 되고, 그리고 상승하기 시작하면 평균적으로 3개월 정도의 상승 구간을 보이기는 하지만 제가 2개월이라고 작성을 해온 건 한 가지 내용 때문입니다. 한 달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장 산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런 공통점, 여기다가 기술적인 내용을 다 포함을 시키더라도 절대적으로 가격이 우선적으로 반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내용을 토대로 제가 4분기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장기간 하락하면서 최악의 국면을 거쳐왔고요. 이 구간에서 먼저 하락을 했다는 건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고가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저가, 즉 나쁜 부분을 반영한 이후에 신고가를 발생을 시켰다는 건 앞으로 좋을 부분을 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본격적인 시세는 신고가 이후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매물 소화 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격 먼저 분석을 끝냈죠. 그리고 나서는 정부 정책의 방향과 맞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2023년 대시세 종목인 에코프로도요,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런 종목들도요, 신고가 이후에 시세를 낸다는 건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내용을 토대로 23년 상반기 에코프로와 같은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하반기 대시세 종목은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하반기 대시세 종목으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을 찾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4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5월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5월 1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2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100%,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14%, 코스닥 16.87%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57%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2주 동안의 수익률은 13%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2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5월 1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57%가 나온 거죠. 그 다음 5월 8일 날입니다. 5월 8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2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71%인데 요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9%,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10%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1파 형성하고 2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5월 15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JVM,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5월 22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3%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23%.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17%, 그리고 잉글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29일 상승 종목 비율이 88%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벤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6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